네, 세컨스쿨입니다. 이번에는 1차 부등식 활용 단원에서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계단에서 한이와 수일이가 가위바위보 놀이를 한다. 이기면 두 계단 위로 올라가고 지면 한 계단 아래로 내려가고 비기면 제자리에 있는다. 수일이가 한이보다 10계단 아래에 있을 때 40번의 가위바위보 놀이에서 수일이가 한이보다 윗계단에 있으려면 비기는 경우는 최대 몇 번 일어날 수 있는가? 자, 이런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, 표를 만든다. 자, 두 번째, 문자를 설정해야 돼. 내가 뭘 문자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문제의 난이도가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. 봐봐. 자, 표 만드는 법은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 거야. 표를 만들려면 맨 처음에는 주체가 아마 두 명 있을 거야. 그지? 수일이와 한이가 있지. 그 다음에 수일이가 한이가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경우의 수가 3개뿐이야. 자, 첫 번째 이기는 경우, 두 번째 비기는 경우, 세 번째 지는 경우. 맞아? 그 다음에 문자를 설정할 텐데 문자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위주로 문자를 설정해야 돼. 자, 문제에서 수일이가 한이보다 윗계단에 있으려면 하고 물어봤으니까 나는 수일이 위주로 생각하는 게 맞아. 자, 수일이가 이기는 경우를 내가 그러면 X라고 둬볼게. 그러면 수일이가 이긴 만큼 한이는 지겠지. 그지? 수일이가 X번 이겼으면 한이는 X번 졌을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수일이가 비기는 경우를 내가 C라고 둬볼게. 수일이가 비기면 C번만큼 비기면 똑같이 한이도 C번만큼 비길 거야. 맞아? 자, 수일이가 Y번만큼 졌으면 한이는 Y번만큼 이겼겠지. 맞아? 근데 문제에서 이기면 두 계단 위로 올라가고 비기면 그대로 있고 지면 한 계단 내려가잖아. 그러면 이 x라는 어떤 식이 의미하는 바가 뭐지? X번 이겼을 때 올라가는 칸, 맞아? 그지? 자, 0 곱하기 C는 C번 비겼을 때니까 변동이 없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기 Y는 뭘 의미하겠어? Y번 졌을 때 내려가는 칸. 이렇게. 그러면 내가 가감법 하듯이 세로셈으로 쭉 더해 볼 거야. 자, 2x-y라는 식은 뭐겠어? 수일이가 40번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변동된 총 계단수. 맞아? 계단수. 수일이가. 그러면 내가 식을 하나 다시 써볼게. 한이는 어떻게 될까? 한이는 y번 이겼네. 그러면 2y만큼 올라갔을 거야. 맞아? 비기는 경우는 어차피 그대로니까 생각 안 하고, x번만큼 졌지. x번만큼 졌으면 마이너스 x만큼 내려갔을 거야. 그러면 40번 변동된 총 계단수의 한이 버전은 뭐야? 2y-x야. 그럼 내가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. 2x-y랑 마이너스 x 플러스 2y가 있는데 원래 한이는 수일이보다 10계단 위에 있었어. 그지? 원래 수일이는 0에서부터 시작했는데 한이는 10계단 위에서부터 시작했어. 그지? 근데 40번 하고 난 다음에 누가 위에 있어야 돼? 누가 위에 있어야 돼? 수일이가 위에 있어야 되겠지. 그러면 수일이가 변동된 총 계단수가 더 커야 될 거야. 맞아? 요까지 식을 세우면 되겠다. 자, 요게 식을 세웠다. 기역식이다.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하면, 자, 문자는 이쪽으로 다 넘길 거고 숫자는 이쪽으로 다 넘길 거야. 그러면 식 어떻게 되겠어? 3x-3y가 10보다 크다라는 식이 나오겠지. 그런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지? 비기는 경우가 최대 몇 번 일어날 수 있는가? 자, 봐봐. 극단적으로 생각해봐. 비기는 경우가 아주 많으려면, 자, 수일이는 한 번도 지면 안 돼. 대신 최소한의 어떤 이겨야 되는 숫자가 있을 거야. 그치? 그러면 지금 내가 여기서 식을 잘 봐봐. 자, 내가 이 식을 다시 써볼게. 자, 3x-3y가 10보다 커야 된다 해서 수일이가 한 번도 안 졌대. y가 0이야. Y가 0이면 x는 최소한 뭐가 돼야 돼? 그지? 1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최소한 4는 돼야 돼. 자, x가 최소 4려면 비기는 경우는 몇 번이야? 40번 했으니까 4번 이겼으면 36번 비겼겠지.
비겼다. 자, 이게 이 문제의 답이죠. 그런데 이거를 수행평가나 아니면 학교 시험 서술형 답안지에서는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아. 근데 이거를 객관식 문제에서 냈을 때는 이렇게 쓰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. 그럴 때는 직관적으로 생각해야 돼. 내가 지금부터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자, 직관적 방법. 자, 변동되는 거 위주로 생각해봐. 봐봐. 한 번 이길 때마다 몇 칸 올라가? 두 칸 올라가지. 근데 내가 두 칸 올라가는데 상대방은 한 칸 내려가. 그럼 몇 칸 따라잡은 거야? 한 칸 더 계산해서 총 세 칸 따라잡은 거 아니야? 그지? 내가 한 번 이기면 두 칸을 내가 올라가는데 상대방을 한 칸 떨어뜨릴 수 있어. 그럼 내가 결국 상대방보단 세 칸 따라잡는 거 아닌가? 근데 애초에 내가 상대방보다 10칸 뒤지고 있어. 그럼 몇 번 이겨야 돼? 그지? 한 번 이길 때마다 세 칸 따라잡으니까 최소한 네 번은 이겨야지 따라잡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네 번을 이겼으면 한 번도 안 졌다고 쳤을 때, 진 적이 한 번도 없다고 아주 극단적으로 생각했을 때 비기는 경우는 최대 36번이 되겠다. 그지? 이렇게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방법은 객관식 시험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될 거야.